구독자 어제 팠어요? 구독자.
제가 구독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저도 구독이요.
근데 미공개예요.
아.
<laughs> 자, 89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다. 우리 절대부등식 맛을 좀 볼까요?
아니, 아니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2ax에 플러스 9는 양수래요. 얘가 무슨 꼴이다? 끄덕끄덕. 어떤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a는 0보다 작다래요. 이게 모두 거짓이 되는 과정이래요. 부정. 둘 다 거짓이면 둘 다 부정하면 뭐가 돼야 돼요? 명제가 둘 다 거짓이면 부정하면 둘 다 참이어야 돼요. 맞지? 아니다에 아닌 거는 맞는 거잖아. 그렇죠? 얘부터 볼까요? 얘 부정 어떻게 되죠? 첫 번째 거야 부정 어떻게 돼요? 어? 네, 일단 어떤 x부터입니다. 어떤 x? 어떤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2ax에 플러스 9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얘를 만족하는 해가 있다, 있다. 맞죠? 얘가 근이 존재한다 얘기죠. 자, 2차 방정식 2차식이 근이 존재하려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맞죠? 됐어요? 맞잖아. 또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잘하죠. 네. 두 번째, 얘 부정하면 모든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a는 0보다 크다. 얘는 판별식 0보다 작으면 됩니다. A제곱 마이너스 8a가 0보다 작으면 되죠. A의 범위가 쉬운 거부터 할까요? 1부터 8까지. 얘는 어?
잠깐만. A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A는 3보다 크거나 둘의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0, 8, 마이너스 3, 3. 요 범위 3부터 8까지. 어? 정수의 합 3, 4, 5, 6, 7. 합은 모르겠다. 합은 얼마냐?
20.
25. 됐죠? 93번. 아. 전체집합 U의 두 조건 PQ는 P는 저쪽으로 생겼고 Q는 저쪽으로 생겼고 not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똑같은 얘기네. Not P는 x제곱 마이너스 3ax의 플러스 2a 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다. Q는 마이너스 8부터 x가 8까지. P는 Q, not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멀쩡한 Q를 구해볼까요? 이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8부터 8까지. 얘가 요 안에 들어있어야 되죠. 이게 인수분해 되니? 아, 되네요. 네. 그쵸? X가 어디서부터? A부터 2A까지. 모르는 얘기잖아. 아씨, 몰라요. 첫째, A가 양수면 X는 A부터 2A까지고, 두 번째 A가 5면 음수면 X가 2A부터 A까지 나올 거예요. 맞죠? 그러면 양수면 2A가 18보다만 작으면 되는 거죠. 그쵸? 2A가 18보다만 작으면 되고 A는 9보다 작으면 됩니다. 0부터. 음수면 2A가 마이너스 8보다 커야 되고요. A는 마이너스 4보다 크면 되겠네요. 그쵸? 어디까지? 0까지. 0은 되나요?
A 0 됩니다. 네. A는 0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 다 들어가는 거지. 됐죠? 그래서 아, 세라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4, 5, 6, 7, 8, 9, 13개? 합을 구하라는 건 아니죠? 네, 13개. 됐죠? 책 집어.